자, TH56EV1의 13번째 내용 2차 방정식이 정수근을 가질 조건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은 문제를 보았을 때 정확하게 판단하지 못하면, 처음에 정확하게 판단하지 못하면 많이 헤맬 수 있는 문제 유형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설명하기 위해서 문제를 같이 가져왔고요. 문제를 봤을 때 1번 내용을 이용해서 풀 것이냐, 2번 내용을 이용해서 풀 것이냐를 판단을 해주는 게 필요합니다. 일단 문제를 보면 내용 설명을 위해서 문제를 같이 가져왔어요. 첫 번째 문제, 첫 번째 유형, 두 번째 유형. 일단 이렇게 두 가지에 대해서 오늘 볼 텐데요. 첫 번째는 근과 계수의 관계라고 했습니다. 자, 알파 플러스 베타를 써주면 마이너스 m 플러스 1, 알파 곱하기 베타를 써주면 m 플러스 1. 자, 두 번째 문제에서 마찬가지 근계수를 이용해서 내가 풀 수 있느냐를 판단하기 위해서 합과 곱을 썼습니다. 보이는 차이점은 첫 번째 문제는 합과 곱의 m에 대한 두 개의 식인데 차수가 1차 1차로 같다라고 하는 것이고, 두 번째 문제는 하나는 1차식인데 하나는 2차식이 나왔다는 거죠. 둘 다 알파 베타가 정수라는 조건을 갖고 풀고 있기 때문에 m을 소거하고자 한다면 이 두 번째 식은 조금 제곱이 들어가 있어서 복잡해질 수 있겠죠. 그러나 첫 번째 식은 m의 1차식이므로 바로 소거가 됩니다. 지금 현재 문제에 있어서는 계수가 하나는 1이고 하나는 마이너스 1이니까 그냥 두 식을 더해주면 나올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두 번째 식은 조금 복잡하죠. 일단 보류합시다. 일단 첫 번째 문제를 이렇게까지 만든 다음에 그 다음 문제를 보니까 근계수 다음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정수 곱하기 정수는 정수의 형태로 식을 변형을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인수분해를 조금 생각하시면 돼요. 자, 알파로 식을 묶어주면 베타 플러스 1이 나옵니다. 그럼 인수분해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앞에 있는 베타 플러스 1의 정보를 이용해서 같은 식이 나와야지 인수분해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좌우에 같이 1을 더해줍니다. 그러면 알파 플러스 1, 베타 플러스 1 이렇게 곱으로 나타내지는 식이 나오는 거죠.
우리가 어떤 실수가 곱해서 3이 된다라고 하면 만족하는 xy가 무수히 많을 수 있으나 둘이 곱해서 정수 둘이 곱해서 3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한계를 가지고 있어서 만족하는 알파, 베타를 구할 수 있는 것이죠. 문제는 다 해결이 됐습니다. 첫 번째 문제 유형은. 자, 두 번째 문제 유형으로 가죠. 아까 m을 소거하기가 조금 불편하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 경우에는 방법이 뭐로 제시되어 있냐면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 자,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판별식을 이용해서 식을 정리를 같이 한번 해보면 이 주어진 식의 판별식은 b' 제곱 마이너스 ac 이것이 0보다 크거나 같다. 실근 조건이니까요. 그럼 식을 써주면 m제곱이 2보다 작거나 같다. 이런 식이 나오고 문제에서 주어진 이 두 번째 문제의 정수 m은 정수라고 했으므로 만족하는 m은 마이너스 1, 0, 1. 그죠? 그럼 끝일까요? 자, 문제에서 정수근을 갖는다고 했는데 나는 실근 조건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었기 때문에 이 m이 모두 다 문제의 조건을 만족하는지 알 수 없다. 그래서 이 두 번째 경우에는 정수 m을 구했으나 그것이 다 답이 될 수 있는 게 아니라 문제의 식에다가 m의 값을 실제 대입을 해서 그것이 정수근인지 아닌지 판단을 해줘야 된다. 예를 들어서 내가 0인 경우를 대입을 해주면 x의 제곱 마이너스 2 이퀄 0 정수근 같나요? 그렇지 않죠. 그래서 이 두 번째 경우, 즉 실근 조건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었을 경우에는 반드시 반드시 문제의 식에 다시 대입을 해서 정수근을 갖는지 확인해 줘야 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내용 정리장을 정리를 하실 때 이 내용 같은 경우에는 요것만 적으시면 안 돼요. 요것만 적으시면 안 되고 마지막 정리하는 부분까지 정리를 해 놓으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 경우에, 세 번째 경우에는 정수 조건인데 일단 판별식, 실근을 이용해서 문제를 푼 거기 때문에 문제식에 실제 대입을 해서 정수근을 갖는지까지 마지막에 확인하여야 한다라는 내용까지 모두 정리를 해 놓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 세 가지 중에서 자, 두 가지 경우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기회에 세 번째 유형도 한번 풀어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